사무엘 하 육 장입니다. 십이 절, 이십삼 절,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김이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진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들어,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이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를 원했던 다윗. 이제 말씀대로 레위 사람들이 매지 아니하고 수레로 옮기는 과정에서 웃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일로 인해서 다윗이 분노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궤 모셔오는 것을 중단하게 되었고 오벳 에돔의 집에 삼 개월 동안 거하게 하셨는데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집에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이 소식을 전하여 들은 다윗.
그러니까 웃사가 죽는 순간에 어, 다윗은 그 다윗이 가졌던 두려움 중에 하나가 아, 이 웃사 한 사람의 죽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것을 사실은 두려워했던 거예요. 내가 잘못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진노가 이 백성들에게 임하는 건 아닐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이 백성들에게 내리지 않게 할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사실은 두려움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베데돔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라요. 삼 개월 동안 그 집에 막 복을 주시는 걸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체에 진노하신 건 아니구나. 그걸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죄, 죄 때문에. 근데 그만큼 이 다윗은 왕으로서의 어떤 책임감 굉장히 강했던 사람이다 하는 것을 묵상하게 되네요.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는 것을 보고 기뻐했거든요. 아, 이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구나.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 절 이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궤를 메고 다윗성으로 올라가게 되죠. 수레가 아닌 이제 레위 사람이 메고 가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그전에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자신이 행하지 못했던 부분을 깨닫게 되었던 거고, 바로 잡았습니다. 바로 잡고 올라갈 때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뛸 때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렸다. 제사를 드린 이유는 아시겠죠? 제사를 왜 드리는 거라고요? 속죄죠, 속죄. 속죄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먼저 옮겨가기 전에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궤를 옮기지 못했네요. 회개했어요. 용서받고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제사를 드렸다는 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죠. 자신의 잘못을 돌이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받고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기쁨이 생기죠. 십사 절 여호와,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 그때 다윗이 베 옷을 입었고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워하고 환호했다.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자, 이 제사, 속죄, 용서받음, 하나님과의 화목, 그 결과가 이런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사실.
자, 그 이전에는, 이전에는 다윗에게 분노와 두려움이 있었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회개하고 용서받으니까 분노와 두려움이 기쁨과 찬양으로 바뀌었죠. 잘, 이 과정을 잘 묵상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으로서 분노와 두려움은 어제 충분히 묵상했으니까요. 그 안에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분노와 두려움으로 나타나요. 이렇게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기쁨과 찬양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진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 덩실덩실 춤을 추잖아요. 다윗이. 이런 기쁨이 어디서 오겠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용서받고 은혜 받으면 이런 기쁨이 있는 거죠. 찬양으로 바뀌게 된다. 다윗이 막 춤을 추는 이 모습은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 즉 겸손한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쁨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고, 또 이 기쁨은 모든 백성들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죄가 있으면 두려움으로 나타나지만 회개하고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면 기쁨과 평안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겁니다. 어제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 묵상했죠? 이건 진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아닌가 보면 알아요. 우리의 영적 상태를. 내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지. 주님을 섬기는 삶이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을 섬기는 삶에 기쁨이 있나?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고 있나? 이런 걸 묵상해 보면 알겠죠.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즐거움이, 즐거우고 기쁨이 돼야 되는 건 너무나 마땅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있지 않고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신을 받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성이죠.
의가 나타난다. 당연하죠. 죄가 깨달아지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니까 의의 삶이 추구, 나타나는 것이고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거잖아요. 그 결과로 기쁨과 평안이 찾아온다. 의, 평안, 기쁨, 이 세 가지는 아주 중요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의가 없으면 기쁨도 없고 평안도 없어요. Primero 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는가는 아시겠죠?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그만큼 예배가 중요한 것이에요. 예배는 속죄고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게 되는 거예요. 늘 강조드리지만 이 예배의 개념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면 왜 예배를 드리는지를 모르고 예배를 드리면 안 되죠. 기쁨이 어디 있어요? 참된 평안도 없어요. 형식적인 예배가 되고 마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다윗은 온전한 예배를 드리니까 이렇게 즐거워하잖아요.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거죠. 잘 묵상해 보세요. 우린 이런 예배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지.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맨 사람들만 보이니까 이런 기쁨이 있을 리가 있나? 그 중에 한 여인이 여기 미갈이에요. 십육 절. 다윗이 춤추는 모습을 지켜보았던 미갈이 있었죠. 이러한 그의 행동을 어떻게 했다? 업신여겼다. 뭐가 좋아서 저 난리야. 왕이라는 사람이 저게 뭐하는 짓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다윗과 미갈의 차이를 아십니까? 네, 미갈을 사울의 딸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네요. 다윗의 아내 미갈이 아니라 사울의 딸 미갈. 왜 성경이 사울의 딸로 기록했을까요? 그 행하는 모습을 보니까 딱 사울의 딸이야. 다윗의 아내라고 불려야죠, 당연히. 그렇잖아요? 근데 왜 사울의 딸이라고 했을까? 사울의 성향을 그대로 가지고 있네. 그러니까 자신의 영광, 명예, 자기가 왕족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왕족으로서 귀족이 어떻게 저런 천한 행동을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는 여인, 미갈. 딱 사울이잖아요. 자기 명예를 더 중요시하게, 자기 자존심, 무슨 지위, 이런 걸 더 하나님보다 귀하게 여기는 사람, 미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이렇게 다윗이냐 미갈이냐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사울의 딸이죠. 다윗의 아내로 불려주면 얼마나 복을 받을 텐데. 자, 그래서 이 차이가 바로 근본적인 차이는 뭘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고 미갈은 사람들 앞에서 사는 거예요. 사람들 체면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할까? 이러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저런 즐겁고 기쁜 모습으로 춤을 출까? 이런 걸 생각해야 되지 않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어요, 이 미갈은. 참 안타깝네요. 그렇죠? 하나님께 정말 기쁨, 감사함으로 찬양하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을 보면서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지적하는 거예요. 지적하는 거예요. 왜 그런 행동을 하냐, 뭐가 어떠냐, 저러냐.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인지 사람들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지 잘 묵상해 보세요. 너는 어떤 사람인가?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그 결과는 아주 분명한 차이가 나겠죠. 다음 십칠 절, 십팔 절 하나님의 궤를 무사히 성전에 모셨죠. 그리고 또 제사를 드렸어요. 무슨 제사를 드렸다? 번제와 화목제죠. 번제는 속죄와 헌신이죠. 헌신의 의미가 있는 거라 했어요. 속죄와 헌신. 그다음 화목제는 용서받은 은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감사하는 거죠. 감사. 처음 시작할 때도 제사, 속죄 의미가 강하죠. 그거는요. 무사히 이제 하나님께서 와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제 나의 모든 삶을 드려 헌신하겠습니다. 번제와 화목제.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우리를 용서해 주셨구나. 속죄가 없는 화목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 용서받은 은혜를 기뻐하는 거죠. 감사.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것은, 이 화목이 중요하다. 화목제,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이 화목은 곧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예요. 이게 중요한 단어예요. 하나님과의 화목이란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궤, 법궤가 아무리 거기 중심에 있어도 하나님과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거기 계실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 용서받은 화목함을 너무나 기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삶으로 이어지는 거죠. 맞죠? 잘 생각하세요. 하나님과의 화목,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은 곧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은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반응이 나타나냐면 역시 두 가지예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 하나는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인 거죠. 의의 삶, 기쁨과 평안의 삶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 성에 임한 의미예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생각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의 의미이기도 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주의 영성 안 받고 감사함으로 헌신하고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과 화목하고, 그러니까 주님과 우리가 화평할 때 모든 사람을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는 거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는 다윗. 자신의 사명과 역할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죠. 자신이 이제 하나님과 회복되어 화목하게 되었으므로, 화목제는 분명히 나누는 거라 그랬어요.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게 화목제거든요. 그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용서받은 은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거다. 그 백성들을 축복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 그러니까 얻어진 은혜와 감사와 기쁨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백성들에게 떡과 고기, 건포도가 든 떡을 나누어 주었다. 기쁨을 함께 나누는 거죠. 이 나눔이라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은혜 받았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그래서 그 기쁨과 감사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거죠. 나누는 거예요. 당연히 나눠줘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화목케 하는 직책이에요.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게 되었은즉 또한 우리를 화목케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맡기셨다. 화목케 하는 직책이 전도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속죄, 은혜, 여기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맛보지 못한 사람은 전할 수가 없죠.
그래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걸 복음이라고 하잖아요. 복된 소식이라고 하잖아요. 복된 소식, 뭐가 복이냐? 복이 뭐냐? 이걸 분명히 알아요. 복음이잖아요. 복을 주었다 그랬잖아요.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자기가 받은 복을 나눠준 건데 우리가 어떤 복을 받았느냐? 이제 정확하게 아시겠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게 복이라니까요. 이, 이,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 이게 내가 기쁨이 있는 게, 그러니까 내가 기쁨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쁜 소식인 거예요. 듣는 사람에게 그게 복된 소식이라는데 그게 일단 나에게 복이 되고 기쁨이 돼야지. 은혜로, 은혜 받은 것에 대한. 그래야 그 소식을 전하는 게 진짜 기쁜 소식, 복음이 되는 거죠. 근데 나는 전혀 복된 소식이 아닌데 나에게는 이런 은혜에 대한 감격과 기쁨도 없는 사람이 전도를 하겠어요? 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에 기쁨이 없는 사람이 바르게 주님을 전달할 수 있을까? 없을걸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와서 집에 와서 더 짜증 부려. 신경질 내고. 아, 그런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의 복이 뭔지를 알까요? 예배 드리고 와서 더 걱정하고 근심하고 앉아있고. 뭐야 이게. 그건 복된 소식이 아니죠. 복된 소식이 아니죠. 하나님과의 교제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은 완전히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대한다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나눔이거든요. 자연스럽게 나눠지는 거예요, 이거는요. 내가 억지로 뭐 인위적으로 뭘 전하고, 우리 삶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뭐 삶의 모습을 복음이 전해지겠어요? 안 돼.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문제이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이기도 하잖아요. 올바른 모습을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 은혜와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 사람들을 대한 사람이 돼야지요. 이십 절, 이십삼 절 미갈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일에 대한 기쁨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윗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다니까요. 그가 생각하는 것은 오직 왕의 권위, 명예가 실추된 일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을 두었다. 위신과 체면을 중시하는, 이건 곧 뭐다? 이런 게 교만이에요. 이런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체면이 뭐 이렇게 중요해? 그런 게 교만이라니까.
뭐 체면 따지고 위신 따지는 사람들 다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는 게 겸손이라 그랬죠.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무조건 교만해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발견하는 사람은 다윗과 같은 행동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무엇이간데 왕이 대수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린아이, 어린아이와 같이 춤을, 춤을 추며 주님을 섬기리라. 마땅한 일이지요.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자꾸 체면 위신이 떠오르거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지 않구나. 교만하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겸손하죠. 이십이 절의 고백을 보세요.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이게 다윗이. 이게 진짜 겸손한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서 더 천한 사람이야 나는. 내가 뭐 왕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 아, 이게 참 귀한 고백이네요. 하지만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너는 아니라서 남편을 복종하는 것이 당연하거늘 어째요 그런 소리 하노? 정확한 지적이네요. 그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교만한 행동이라는 사실을 이 미갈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미갈은 죽을 때까지 아이를 낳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그냥 정리해버리셨네요. 자, 우리 미갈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미갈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아이를 낳지 못한다. 이 하나님께 대한 기쁨과 즐거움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 아이를 낳을 수 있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생명을 잉태하는 일을 할 수 있을까? 못하죠. 잘 묵상해 보세요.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의미가 뭔지. 생명을 잉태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과 같은 겸손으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다윗, 그 기쁨과 즐거움은 어디서 온 것입니까? 그 전에는 분노와 두려움이 있었죠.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회개하고 용서받았어요. 하나님과 화목되어짐으로 온 기쁨이에요. 의, 의가 있는 곳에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것이고 또 회개하고 돌이켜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 감사, 기쁨을 더해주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해요. 다윗과 같이 자신이 무슨 왕이고 뭐 대단한 위치에 있다고 자기의 위신을 따지고 체면을 따진다는 것은 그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아니죠. 오늘 말씀을 대하고 보니까 저희들이 그동안 많은 시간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왔음을 시간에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겸손한 자세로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 기쁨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이 하나님의 복을 함께 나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무엘 하 육 장입니다. 십이 절, 이십삼 절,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